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택증여행의 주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콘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콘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함께 공부해볼 섹터는요, 요거를 보려고요. 네, 지금 식량 가격 인상에 관한 뭐 비료 관련주 요런 것들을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지금 전쟁이 조금 있을까 말까 하는 상태이잖아요. 그러면서 막, 예, 러시아는 중국이랑 이란이랑 손을 잡고, 예, 미국은 또 이렇게 유럽 국가들과 손을 잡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예, 군사를 막 배치하겠다 막 이러면서 지금 조금, 예, 약간 그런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유럽의 빵 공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예, 밀을 굉장히 많이 수출을 하는 나라래요. 네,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손에 꼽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전쟁이 나면, 어, 국제적인 식량난이 우려가 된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 밀 가격이 이미, 예, 뭐 이틀째 급등을 했다 요런 얘기가 또 있어요. 네, 그러면서 물가 상승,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식품과, 네, 사료주가 약간의 다시 주가가 상승하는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진짜로 이 말씀, 이 말한 대로 전쟁이 해결나게 되거나, 예, 뭐 이런 상황이 생기면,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랍의 봄이라는, 네, 옛날에 그런 반정부 시위 운동이 있었는데 그런 것처럼, 네, 그런 것처럼 시민들이 들고 일어날 수 있다라고 기사에 좀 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해봤고요. 그리고 요것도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요소수 대란이 있었잖아요. 요것 때문에 비료값이 뛰었대요. 예, 요소수가 이렇게 비료에도 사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이 비료값이 세 배가 뛰었기 때문에 봄 농사가 두렵다라고 얘기하시는, 네, 농업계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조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유가도 인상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유가도 그렇고 이러면서 모든 지금 원자재 가격이 막 상승을 하면서 우리들의 이제 밥상의 물가까지 이제 올라가는 거죠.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까 하여 공부를 조금 미리미리 해놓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공부를 조금 해보려고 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표가 두 장입니다. 한 장이 아니고 요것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하나 있어요. 네, 두 장으로 되어 있고, 예, 이거 이 지금 사진 표로 제가 정리해 놓은 부분은 블로그에 가서 보시면 원본표를 받으실 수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원본표로 되어 있는데 제가 올릴 때는, 예, 유튜브가 픽셀을 이렇게 조정하게 되어 있어서 그 규격이 있거든요. 그 규격대로만 올릴 수가 있어서 좀 작게 해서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블로그에서 꼭, 네, 다운을 받으시길 바랄게요.
네, 미래생명 자원입니다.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에 상장이 된 주식으로 여기 딱 보시면 어때요? 지금 여기서 역사적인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다라는 거. 네, 여기서 이천이십일 년에 한번 들어오면서 여기까지 한번 솟구친 거 보이시죠? 그래서 누군가가 들어왔었고 돈을 조금 썼었구나라는 걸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근데 꾸준하게 조금 봤을 때 이 앞전에 요렇게 하락하는 추세들이 있었지만, 이런 식으로 하락하는 추세가 있었지만 누군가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조금 주가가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후에는 이렇게 주가가 다시 빠졌다가 살짝 또 올라가나 했더니만 다시 이렇게 빠졌었거든요. 그런데 어, 앞에 얘기했던 우크라이나랑 그 러시아 이렇게 막 같이 전쟁이 날 수 있다, 이런 위협적인 부분이 생기면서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를 한번 갔었거든요, 최근에. 그리고 나서 예, 한마디로 기준봉이 생긴 거죠. 근데 어찌 보면 하락하는 추세가 이런 식으로 하락하는 추세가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를 강하게 멈춰 흐르면서 하락쇄기형에서 이렇게 패턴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주가가 완전 우상향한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고요. 이렇게 지금 우상향한 이후에요. 예, 상한가가 여기 있는데 이 상한가의 종가를 깨지 않는 선상에서 주가가 머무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상태라고 하면 한번 테마에 엮일 수 있다면 요 박스권을 예, 이렇게 유지하다가 다시 어떠한 흐름을 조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여기 이 식, 여기 이 종가 있잖아요. 이 장대 양봉선, 예, 상한가 보낸 이 종가를 절대 깨면 안 될 것 같고요. 예, 그렇게 되면 또 흐름이 바뀌니까. 그래서 요 상태에서 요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다가 이 박스권을 상단을 뚫어 올리는 흐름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한마디로 지금 또 보시면 요 앞에 이렇게 매물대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을 치는 건가? 라고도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여기서 이렇게 얘네 물량을 소화하는 시간이 조금 필요한가 보다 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종가를 깨면, 네, 이 장대 양봉의 종가를 깨면 그때는 칼 손절을 잡아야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는 네, 고려산업입니다. 네, 고려산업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느낌이 다르네요. 이렇게 봤을 때는 어때요? 어, 엄청난, 네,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고 누군가가 돈을 조금 썼구나라는 걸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역사적 신고가를 이 앞전에 한번 쓰고 난 이후에요. 엄청 올라갔었네요. 그죠? 쓰고 난 이후에 주가가 쫙 빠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들이 빵빵빵빵, 네, 들어오면서 주가가 좀 올라가나 했더니만, 예, 여기 물론 코로나 때 이후로는 이렇게 올라간, 요때 완전 하락했을 때 빼고 그냥 전체적인 추세를 봤을 때는 약간 요런 식의 상승 추세가 조금 있었어요, 나름. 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추세를 깨고 내려왔죠. 예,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요렇게도 볼 수 있고요. 요거를 이제 박스권으로 라인으로 그어보면 뭐 원래 최저점은 여기겠지만 요거는 코로나 때 좀 특별한 상황에서 조금 빼고 본다고 하면 요 정도의 박스권이 현재 있는 거고요. 이 박스권의 중심값으로 봤을 때 요 정도가 중심값 정도거든요. 그래서 얘가 현재로서는 이 요 박스권을 말하면 요 밑에 걸 빼고요. 요 정도 박스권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요 정도 박스권의 한 중심값 정도의 위에서 논일고 있었다가 어느 순간에 이 패턴을 깨고 내려왔다가요. 네, 다시 최근에 조금 이슈를 받으면서 저점이 들어 올려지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면 단기로 봤을 때는요, 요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요 추세를 깨지 않는 선상에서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죠. 예, 이렇게 한번 같이 움직임이 나오면서 조금 올라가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가 이틀 지금 삼 일째 이렇게 어쨌든 뺐긴 뺐거든요. 그런데 요 추세는 깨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추세를 깨지 않는 선상에서 요렇게 조금 올라가 줄 수도 있, 있고요. 네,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장대를 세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 이렇게 앞에 약간의 거래량이 나온 요런 식의 매집봉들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 그리고 여기도 한 번의 어떠한 매집봉의 형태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는 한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한번 시나리오를 그려보는 거죠. 이 확신이 아니고 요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본인의 어떠한 매매 포지션이나 내가 생각하는 어떠한 타점이 나온다고 하면 베팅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런 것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일사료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어우, 얘는 음, 아주 그냥 복잡하고요. 네, 아주 오래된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차트가 이렇게 압축률로 보여서 이렇게 아주 그냥 정신없이 보여지는데, 결론적으로는 일단 최근에 봤을 땐 여기서 엄청난 파동이 있었고요. 코로나 때 이후로 이렇게 거래량들이 엄청 들어오면서 요 앞전까지 한번 올라갔다가 요 앞전까지 한번 올라갔다가 주가가 다시 빠졌었네요. 그죠? 근데 여기 밑에까지는 안 빠진 상태로요. 여기 밑에까지는 안 빠진 상태로 여기 위를 살짝 지지해주면서 요 정도 라인까지, 그러니까 여기가 한마디로 지지 라인이었는데 요 정도의 지지 라인은 깨지 않는 선상에서, 그죠? 요 정도 라인은 깨지 않는 선상에서 다행히 반등을 받고 주가가 다시 요렇게 좀 올라가는 모습이 있어요. 근데 지금 증시가 조금 안 좋으니까 여기를 요런 추세를 깨면 안 되겠죠. 요런 추세를 깨면 여기서 무조건 지지를 받아야 되고요. 만약 여기서 지지를 못 받으면 그때는 아예 그냥 추세가 이렇게 완전 하락으로 가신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여기서 요렇게 이런 식의 하락 추세가 있었는데, 뭐 이런 식의 하락 추세가 있었는데 나름 살짝의 기준봉을 살짝 세웠다가, 예, 세웠다가 근데 워낙 파동이 큰 종목이어가지고 여기서 기준봉 같이 살짝 한번 섰다가 다시 이렇게 약간 밀리는 듯한 모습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내 추세가 정확하게 어, 막 상방으로 갈 거야 막 이런 느낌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요렇게 상승하는 추세, 요런 추세를 깨지 않는 선상에서 움직여줬으면 좋겠고요. 요 상태에서 만약에 요런 추세를 깬다 그러면 요런 종목은 보지 않는 게 좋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조동아원입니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얘도 보시면요, 엄청난 상승 추세가 있었고요. 예, 여기서 역사적 신고가 한번 찍고 나서 주가가 그 다음에 쭉 밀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요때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누군가가 돈을 썼고, 예, 누군가가 돈을 썼고 주가를 조금 끌어올렸겠구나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넓게 봤을 때는 엄청 작은 파동 같았는데 막상 키우고 보니까 또 엄청 큰 파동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엄청난 역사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고 주가를 끌어올렸다가 이렇게 쭉 빠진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라인을 살짝 본다고 하면, 네, 라인을 살짝 본다고 하면 얘가 요 정도 라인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요 앞전에, 요 앞전에 살짝 본전을 준 건가라고 의심이 드는 조금 그런 흐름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확신하기는 아직은 이르고요. 네, 아직은 이르고요. 아주 큰 그림상으로는 모르겠으나 저런 게 약간 확신이 되려고 하면 얘가 약간 그런 매물대나 이런 것들 좀 장악을 해주면서 올라가줘야 됩니다. 네, 그런 게 아닐 때까지는 조금 몸을 사려야겠죠. 일단 여기서 이렇게 저점을 한번 잡아줬고요. 그리고 나서 약간 장대가 살짝 서면서 네, 여기서 이렇게 약간 슈팅이 나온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꼬리를 달고 밀렸기 때문에 어, 왜 꼬리를 달고 밀렸지? 라고 한번 의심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럼 요렇게 한번 따라가 보는 거죠. 요 앞에 요런 식의 어떠한 매물대들이 존재하고요. 이 위에도 이렇게 매물대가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예, 당연히 본전이 오면 물량을 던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꼬리를 달면서 밀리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럼 얘가 얘도 똑같아요. 얘도 지금 보시면 추세를 깨지 않는 선상에서 지금 요렇게 원래 이렇게 저점을 좀 잡은 추세는 요런 거였는데 여기서도 가팔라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조금 더 가팔라졌기 때문에 요런 추세를 깨지 않는 선상에서 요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아주 중요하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네, 좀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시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우성이요. 네, 여기 이름을 좀 바꿨었죠. 얘도 보시면 엄청나게 오래된 회사고요. 여기서 엄청난 역사 거래량 어, 한번 들어오면서 여기서 신고가 요때 한번 썼었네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쭉 빠지면서 얘는 근데 조금 애매한 것 같긴 한데 일단 요, 요만큼의 약간 박스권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안에서 이렇게 주가가 노닐고 있어요. 물론 한번 슈팅을 쏜 흔적이 있었지만 이천십칠 년도에 근데 그 이후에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주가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자꾸 들어오는 사람이 있는 건가 아니면 누군가 관리를 조금 하는 종목인가 약간 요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현재로서는 그렇게 뭐 약간 추세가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쵸? 그래서 보시면 약간 요렇게 원래 하락 추세가 있잖아요. 근데 요걸 뚫어 올렸었어요. 그런데 뚫어 올린 이후에 어때요? 뚫어 올린 이후에 다시 뺐죠. 예, 그러면서 어찌 보면 요 추세를 지금 뚫어내긴 했지만, 네, 여기 가까이 좀 넓게 보면요. 요 추세를 뚫어 올렸죠. 그래서 여기 밑으로 내려가진 않아서 참 다행이긴 한데, 그래서 얘가 아주 좋은 거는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을 치던지 아니면 바로 원래 V자 반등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 V자 반등을 하면서 얘가 이 앞전에 있는 물량을 다 먹어주면서 이게 매집봉이었다 약간 이러면서 여기서 거래량이 별로 안 나오고 이 상태에서 바로 V자 반등 나와주면 원래 되게 좋아요. 근데 약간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 조금 더, 예, 조금 더 뭐 지켜봐야 되는 종목인 거죠. 예, 굳이 지금 진입하실 이유가 없는 거죠. 왜냐면 아직 이런 데 보시면 파동도 아직 조금 불안하고, 예, 완전 하락 추세를 멈췄다라고 보기에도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한번 강하게 뚫어 올리긴 했지만 이 뚫었다라는 것이, 예, 절대 개미털기가 아니고 누군가가 돈을 써서 여기를 한번 슈팅을 했다. 이게 매집봉의 형태였다라는 것이 약간 입증이 되려면 확증이, 확신을 조금 설려면 얘가 여기서 바로 그냥 V자 반등을 해준다거나 약간 요런 식으로 가야지 조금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런 거 아니면 네, 굳이 이렇게 대응하기 힘드신 종목은 하시지 않아도 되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팜스토리입니다. 네, 팜스토리 같은 경우도 조금 움직임이 있었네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요, 일단 여기서 엄청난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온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우상향 하신 모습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어디서 이렇게, 어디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나를 체크해 볼 텐데요. 보시면 요 정도 박스권이었잖아요. 네, 대략 그림 요 정도인데 여기서 엄청나게 상승했어요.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고 확실히, 그죠? 거래량 보니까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고 주가를 나는 올릴 거야 라는 의지가 조금 있었네요. 네, 그리고 나서 보시니까 어때요? 여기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오죠. 네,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네, 요 정도에서 지금 여기 위에 여기를 깨고 싶지 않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라인에서 조금 지켜주고 싶어 하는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하면 칼손절 라인은 요 정도가 되겠네요. 예, 한 천구백팔십 원 정도? 여기를 절대 깨면 안 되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를 깨면 어, 얘는 날아갈 수 있으니까 난 손을 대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앞에 너무 파동이 막 갭도 있고 막 커가지고 좀 정신이 없는데요. 단기로 봤을 때는 일단 요렇게 하락하는 추세가 있었는데 어쨌든 얘가 저점을 들어올리면서 주가를 약간 이렇게 올려보냈네 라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일단 포, 파동은 그렇게 이쁘지 않습니다. 얘도 이렇게 이런 추세를 타면서 올라가주면 너무 좋은데 그렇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일단 요런 추세나 요런 것들을 절대 깨지 않은 선상에서 올라가준다고 하면 내가 조금 한번 지켜볼게. 약간 요런 느낌으로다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이지홀딩스입니다. 약간 지금 증시가 조금 밀리면서 올라갔다가도 다들 밀려하는 추세로 지금 조금 움직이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 얘도 일단 보시면 뭐 요 정도까지 한번, 네, 요렇게 해서 요 정도 박스권을 조금 보실 수 있고요. 이 밑은, 이 밑까지는 안 내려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만약에 얘가 여기를, 여기 한 삼백사십칠, 아, 삼천사백칠십 원 라인을 깨면 여기 밑에까지도 빠질 자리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긴 절대 깨면 안 되는 라인으로 생각하고 대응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요 상태에서 보시면 어때요? 여기 기업 합병분할 요런 것들 하면서 주가가 조금, 네, 다르게 움직였었다가 살짝 이렇게 언덕 그리면서 약간 빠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근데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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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 있잖아요. 요런 거래량이 저는 누군가가 약간 매집을 했나? 예, 약간 요런 생각이 잠깐 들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렇게 거래량을 터트리고 돈을 썼다고 하면 뭐 주가를 바로 보내고 이런다기보다는 굉장히 흔들면서 오랜 기간 동안, 네, 올라탄 개미들 다 털어내고 나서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뭐 약간 이건 이렇게 하락 그리기도 애매하고 약간 중심값을 그린다고 하면 약간 요런 식의 어떤 하락들이 있었는데 요 하락 추세를 강하게 뚫어 올린 흐름은 아니에요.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요, 어, 그냥 아직은 방향성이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상태에서는 뭐 이런, 이런 약간 요런 식의 어떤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얘가 방향성을 위든 아래든 정할 수 있거든요. 꼭 위로 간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증시가 밀리면 같이 밀릴 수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아, 얘가 약간 요런 흐름이 있을 수 있구나라고 생각만 해보시고, 만약 그대로 간다고 하면 조금 어떻게 내가 생각한 대로 어떤 시나리오대로 좀 간다고 하면 베팅을 해볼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굳이 내 진입하실 필요가 없는 네, 그런 종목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네, 그 다음은 이지바이오예요. 예, 지금 보니까 종목들이 또, 네, 엄청 다 좋은 것들은 아니더라고요. 예, 진짜 장, 증시가 안 좋아서 그런지, 네, 많이 빠지고 있는 추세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들은 충분히 감안을 하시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요렇게 하락한 추세가 있었는데 여기서 더 가파른 하락 추세를 지금 띄고 있고요. 얘도 여기서 바닥을 거의 쌍바닥 찍으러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 바로 V자 반등하면서 약간의 이런 식으로 쌍바닥이 정확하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면, 네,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이 정확하게 만들어질 게 아니면, 에, 얘도 지금 진입하면 안 되는 거죠. 여기서 약간 저점을 강하게 들어 올리면서, 네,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줘야 돼요. 네, 근데 그런 게 또 안 나오면 굳이, 네, 여기 앞전점을 깨줘, 깨고 내려가는 종목, 이렇게 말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저점이 낮아지는 종목을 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추세가 하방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은 충분히 조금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현대사료입니다. 네, 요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얘는 어때요? 여기서 역사적 거래량이 조금씩 이런 식으로 들어왔었고요. 예, 주가가 좀 올라갔었는데 여기서 요렇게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다시 빠졌어요. 그래서 얘가 지지하고 싶은 라인은 어딘가 하고 봤더니만 요 정도 라인 지켜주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만 이천팔백 원 라인 정도는 조금 지켜주고 싶어 하는 것 같고요. 요 안에서 이렇게 파동을 조금 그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저점을 봤을 때는 여기서 약간의 저점을 들어 올렸는데 현재로서는 조금 더 가파르게 들어 올린 모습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 물론 얘가 여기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가도 얘는 우상향 추세예요. 그런데 추세선상으로 봤을 때 현재로서는 요 추세를 타면서 올라가주는 게 제일 좋죠. 근데 증시가 밀리면 같이, 네, 좀 밀릴 수 있고, 네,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감안하셔야 되고요. 일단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추세가 있었잖아요. 여기 고점을 그었을 때 요 정도의 하락 추세가 있는데 요걸 어쨌든 한번 뚫어 올렸다가 지금 살짝 빠지면서 여기 맞고 다시 요렇게 올라갈 수 있을지를, 네, 그래서 고점과 저점을요 동시에 이렇게 높일 수 있는 어떤 흐름이 나와줄 수 있을지를 봐야 됩니다, 여러분. 네, 요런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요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나와준다고 하면 이 박스권 안에서 어떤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을지, 네, 한번 본인의 매매 포지션에 따라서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는 조비예요. 네, 조비 같은 경우는요, 어, 일단 보시면, 네, 주가가 이렇게 빠진 모습이 있고요. 이 상태에서 요렇게, 요렇게 움직임이 있고요. 근데 이건 너무 큰 파동이고 너무 오래된 회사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최근에 이렇게 보시면 이천십팔 년부터 해가지고 이천이십일 년까지 아주 많은 거래량들이 들어왔다는 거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때가 지금 역사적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거 보니까 요 앞전에 물려 계신 분들에게 본전을 한번 받아주는 물량이었나 라는 생각이 드는 약간 그런 의심이 되는 종목인 인 것 같고요. 그리고 요렇게 하락 추세가 있는데 요 하락 추세가 강하게 뚫어 올린 건 아니에요. 물론 여기서 꼬리를 뚫어 올렸지만 몸통으로, 몸통으로 종가를 뚫어 올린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강하다고 보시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하락하는 추세가 강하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가 있었는데 더 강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이 상태를 뚫어 올려야 됩니다. 네, 얘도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려줘야 돼요. 근데 그런 게 아니면 이 추세를 그냥 깨고 또 예, 저점이 낮아지는 이런, 이런 하단 박스권 있잖아요. 이렇게 하락하는 박스권, 우하향하는 박스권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경농입니다. 네, 경농이요. 네, 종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름 조금 추리긴 했는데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보시면 얘도 엄청난 시세가 났었고요. 그리고서 주가가 출렁출렁 하다가 최근에 보시면 별로 여기서 보시면 어때요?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이 이렇게 그러니까 추세가 이렇게 꺾이면서 거래량 없는 상태일 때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나서 어느 순간에 저점을 조금 들어 올리긴 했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이렇게 약간의 저점이 들어 올려지는 쌍바닥을 찍을 수 있을 것인가를 조금 생각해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추세를 깨지 않는 선상에서 움직여 줄지가 관건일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추세를 깬다 그러면 굳이 보실 필요 없는 거죠. 그 다음에 대주산업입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음, 딱 종목으로 봤을 땐 보실 이유가 없는 거죠. 왜냐면 얘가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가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가 있어요. 근데 물론 이렇게 약간 매집봉의 형태처럼 이런 게 있지만 뭐 저점을 아직 확실하게 돌려 세운 것도 아니고, 예, 이런 거기 때문에 아직은 뭐 굳이 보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아, 약간 추세를 돌아 올리기 전까지 보지 않아야겠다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남해화학입니다. 남해화학. 네, 그리고 어, 얘도요. 얘도 보시면 어때요? 주가가 엄청 많이 올라갔었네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역사적 거래량이 들어온 거 보니까 누군가 돈을 엄청 썼고 이 앞전까지요. 요 앞전까지 물량을 한번 소화해준 모습이었나? 라고 의심이 드는 약간 그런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졌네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렇게 주가가 빠진 이 흐름이 있기 때문에 저점을 아직 돌아올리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 굳이 아직까지는 그쵸 좀 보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증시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아, 하락하는 추세가 너무 강한 종목들은 올라온다고 해도 매물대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대유 같은 경우도 보니까 어때요? 얘도 지금 여기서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요 거래량으로 뭘 어떻게 했나 봤더니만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요 앞전에 요 정도의 한번 물량을 소화해줬을 건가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흐름이 조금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약간의 바닥을 조금 다져주는 건가 라고 생각이 들지만 현재로서는 네, 그렇게 튼튼해 보이지 않고요. 예, 지금 증시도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요 상태에서는요, 예, 확실하게, 확실하게 저점을 들어 올려주면서 고점까지 세게 높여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박스권을 조금 만들어준 이후에 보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효성오앤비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일단 지금은 네, 종목들이 조금 시원찮죠? 근데 요것도 보니까 어때요? 여기 코, 코로나 때 이렇게 한번 쭉 빠졌다가 예, 여기서 주가가 좀 올라갔었던 흔적이 있고요. 얘도 보니까 여기서 역사적 거래량 들어온 거 보니까 이 앞전에 요 산한테 한번 본전을 준 형태를 조금 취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빠지면서 한번 올랐다가 뺐다가 올랐다가 뺐다가를 반복을 했고요. 뭐 요런 것들 조금 제외하고 그려보자고 하면 어찌됐든 요런 식의 하락 추세들이 있는 거고요.
예, 이런 식의 하락 추세가 있는 거고, 이거를 중간중간에 뚫어 올려서 이게 매집이었을 수는 있으나 현재로서는 이렇게 종목들이 저점을 확실하게 들어올리는 흐름이 없어요. 이런 게 나와줘야 됩니다. 네, 저점을 들어올리고 약간 쌍바닥을 찍으면서 추세를 바꿔줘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나온다고 하면 아직까진 조금 네, 시기상조겠죠. 그리고 아시아 종묘요. 네, 아시아 종묘 같은 경우는 얘도 지금 어 여기서 이 앞전에 오히려 얘는 엄-, 앞전에 엄청난 거래량 점수 한번 슈팅이 쌌던 종목이고요. 코로나 때 이후에 한번 많이 올라갔었다가 예, 주가가 요렇게 또 한, 약간 언덕 그렸다가 다시 또 이렇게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가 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지금은 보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계속 저점을 갱신하고 이렇게 내려간 모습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어디가, 어디까지가 진짜 끝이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손대시지 않는 게 정신 건강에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케이씨피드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일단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어때요? 얘도 보니까 좀 오래된 회사고요. 일단 여기서 엄청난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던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는 건 누군가의 확실히 개입이 있었고 여기서 개인들에게 물량을 조금 떠넘겼을 수도 있겠다. 여기 밑에서 올라왔다가 여기 위에선 좀 떠넘겼을 수도 있겠다. 혹은 저 앞전의 물량을 뭐 소화한다고 소화를 조금 시켜주는 뭐 그런 거라도 해도 현재로서는 여기 들어왔던 세력들이 조금 물량을 청산했을 수도 있겠다. 약간 요런 게 드는 생각이거든요. 일단 여기서 요렇게 하락한 추세가 있었는데 다행히 얘는 원래 요 추세를 타고 갔으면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이 추세를 깨고 약간 추세를 바꿔서 지금 요 정도까지 내려왔거든요. 현재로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이 상태에서 또 어디까지 하락할지 몰라요. 물론 제가 이렇게 그거는 요런 추세선상으로 이렇게 약간 쌍바닥 저점을 들어 올리면서 약간 요런 식의 어떤 추세가 나와주면 너무 좋은데, 지금 증시가 행여 전쟁이라도 나면 쭉쭉쭉쭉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많은 종목들을 봤는데 요런 식으로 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시나리오와 그런 증시나 전쟁의 위험성, 뭐 인플레이션 등등등, 금리 인상 등등등 그런 것들을 같이 감안하셔가지고 이 종목을 내가 지금 들어가도 될까? 라는 의문을 항상 가지시고 조금 대입을 해보시면 어, 나의 매매 포지션에 따라서 약간 타점이 나오는 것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언제나 네, 꾸준하게 공부하는 우리들이 되어보자고요. 네, 또 하락만 계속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주대친구 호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